드라이버 샷의 일관성을 위한 스윙의 핵심 움직임 한 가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 샷이 일관되게 날아간다는 건 아무래도 스윙 안에서 우리 몸을 일관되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얘기이기도 한데요. 이 일관되게 움직여야 되는 우리 몸의 가장 큰 부분들은, 그 큰 근육을 담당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상체의 움직임과 하체의 움직임이 될 겁니다. 비교적 작은 근육인 손과 팔의 근육들은 샷의 일관성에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 큰 근육인 온몸, 상체, 하체를 일관되게 쓸 줄 알아야 드라이버 샷의 결과 또한 일관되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요. 먼저 샷 하나를 보여드리면서 오늘 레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관되게 페어웨이에 공을 보내기 위해서는 상체와 하체의 움직임의 기준을 잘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시각적으로 그걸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발 옆에 스틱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주황색 스틱은 오른발의 안쪽에 제가 위치를 시켜놓은 상태고요. 왼쪽에 보이는 파란색 스틱은 왼발의 바깥쪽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두 가지 스틱의 역할은 이제 상체와 하체가 어떻게 일관되게 움직여야 되는지 그 기준을 제시해 드릴 거예요. 먼저 노란 스틱의 역할은, 이 주황 스틱의 역할은 백스윙이 올라갈 때 내 상체, 머리의 위치는 내 주황 스틱의 위쪽에 위치하게 되는 거고요. 약간 오른발의 약간은 안쪽이죠. 그렇지만 오른쪽으로 살짝 넘어와서 백스윙이 완성이 되고, 다시 파란 스틱으로 돌아갈 때는 하체가 왼쪽으로 밀고 나가면서 공을 타격하게 됩니다. 그럼 임팩트 이후 직후에 팔로스루에서 지금 제 왼쪽 골반선을 보시면 파란색 스틱 위로 하체 골반이 올라와서 밀고 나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두 가지 스틱을 기준으로 상체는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하체는 왼쪽으로 다시 밀고 나간다라는 움직임을 오늘 핵심 포인트로 잡았는데요. 그 기준선은 이 스틱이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상체의 움직임은 오른발의 안쪽까지 넘어오고요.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우에서 하체는 왼발의 바깥선까지 밀고 나가면서 스윙을 하는 것이 가장 일관된 스윙을 만들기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있어요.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게 가장 좋지 않냐? 물론 맞는 말이긴 해요. 스윙을 가장 간단하게 생각해서 발을 모아놓고 제자리에서 오른쪽 회전, 왼쪽 회전을 한다면 일관되게 공을 보내기에 가장 유리하긴 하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문제는 뭔가요? 공을 멀리 보낼 수가 없다라는 큰 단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래서 드라이버샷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비거리를 또 뽑아줘야 되는 클럽이기도 하기 때문에 비거리를 위해서 상체와 하체를 쓰긴 해야 되는데 그저 제자리 회전만으로는 보낼 수 있는 비거리의 한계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써야 되냐라고 했을 때 그 기준을 오늘 제시를 해드린 거거든요. 일관된 상하체, 큰 근육의 쓰임을 익혀놓는다면 여러분이 십팔 홀 플레이, 네 시간 반 동안의 플레이 안에서 한 열네 번의 드라이버 샷을 하시게 될 건데 이 중 대다수의 샷이 일정한 구질로 나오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면, 자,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몸의 큰 근육 사용법, 일관된 드라이버 샷을 위한 상하체 움직임을 꼭 기억해 보시면서 열네 개의 티샷 모두 죽지 않는 good shot 하시길 바라겠습니다.